이런 정신병이 아니라 사람이 상처를 입으니까 이 사람을 쉽게 못 믿고 가는 거야. 안 보여. 아, 주위 사람들은 있는데 이 사람이 장가를 갈까?
아, 그래.
난 좀 힘들게 지금 보는데.
어. 선생님, 이번 시간 신점 준비했어요.
네.
사주 드릴게요.
아우, 끼가 많다.
어,
끼가 많고 만능이다.
<laughs> 네, 맞아요.
응? 이 말도 잘하고.
음. 아, 이분의 운기가 어떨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운기가 이 사람은 좀 잔잔하게 흘러간다라고 볼 수가 있어.
음,
큰 시련 없이 그냥 쭉 달려가는, 그렇다고 크게 올라가는 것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쭉 내려가는 것도 아닌 게 롱으로 그냥 이 사람 복이 많은 사람이야.
롱으로 가시는,
받을 복이 많은 사람이야.
어,
나를 밀어주고 끌어주는 사람이 많고 말을 예쁘게 해.
말을 예쁘게 해요?
말을 예쁘게 해.
어,
모르겠어요. 남자는데 말 예쁘게 하는 걸로 지금 보여주고, 왜 같은 말이어도 지씨 밥 먹고 가.
음,
그럼 지야 밥 먹고 가. 이거하고 틀리죠.
네.
그러니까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이야. 그래서 말 때문에 이 사람은 덕을 본다라고 소리가 분명히 들려 있어.
음,
도도한가. 근데 뭔지 모르게 뭔가 조급해 있어. 내 마음이.
조급해져 있어요?
조급해 있어.
어,
좀 오바.
뭐가?
입으로 이쁘게도 말을 하지만 뭔지 조급해서 입으로 실수가 들어오는 그런 태다라고 얘기가 나와.
음, 아, 그래요.
반전이 한번 내년에 있지 않을까 봐요.
내년에요?
네네.
어, 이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. 이분이 아직 솔로예요. 결혼을 안 하셨거든요. 근데 이분이 자꾸 내년에 결혼을 할 거래요. 어떻게 결혼 운이 있을까요?
결혼 못 나서 장가를 안 가는 게 아니고, 못 가는 게 아니고, 장가를 안 가.
네, 네. 이분은 장가 안 가요?
모르겠어요. 제가 여기서 그냥 보는 영은, 만약에 결혼을 발표한다면은 뭔가가 계약이나 예를 들어서 어떤 거를 가리기 위한 속임수 이런 게 보여주지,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사주에 우리 여자만 가숙살이 있는 게 아니라 남자도 가숙살이 있어.
네, 네. 아, 어,
호라비살, 호라비살. 그러니까 만인의 남자.
아,
한 사람의 여자로 꽂혀 살기는 힘든 사주야.
그렇구나.
고독한 사주기 때문에.
그러면 이런,
그리고 원래 정신병 있어. 여자 못 믿어.
아,
못 믿어.
여자를 못 믿어요? 어, 어, 그럼, 어,
짤팍하게 사귀는 거지. 금사빠처럼 딱딱딱 그거 하지. 정신병 있어, 이 사람. 이런 정신병이 아니라 사람이 상처를 입으니까 이 사람을 쉽게 못 믿고 가는 거야.
어, 아니, 자꾸 방송에서 예보까지 맞춰놨다.
아, 진짜?
<laughs> 내년에 결혼할 거다. 그러시거든요. 이분은요,
누구야?
미운 우리 새끼에 나오는 김희철 씨.
응. 진짜 장가간대요?
아니, 자기 내년에 자꾸 장가가신대요. 그냥 내년에 꼭 갈 거다. 이렇게 농담이신 것 같은데, 그러니까,
네. 근데 아예 농담이어도 그 말을 자주 했다는 것은 뭔가가 지금 있다는 얘기긴 하지만
예. 혹시 누가 옆에 보이시나요?
안 보여. 아, 주위 사람들은 있는데 이 사람이 장가를 갈까?
안 보여.
난 좀 힘들게 지금 보는데 결혼 생활도 만약에 결혼한다 해도 1년도 못 갈 수 있어.
결혼하는 거를. 그래요? 그러면 이분은 그냥 혼자 사시는 게 더 행복한 삶일까요?
사주에는 여자가 없거든.
그렇구나.
나 행복하다 그것보다는 들어와도 여자가 얼마 견디질 못하고 자꾸 끊어지는 그런 운기지.
그래요.
스러운 거 있어.
하여튼 이분이 계속 이제 주변에서 결혼하고 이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하셔가지고 결혼 운기를 한번 여쭤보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.
이거 팬들한테 맴매 맞는 거 아니야, 이거?
네, 나오시는 대로 봐주신 거니까. 네.
근데 김희철 씨는 만능이고 굉장히 매력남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아, 팬들이 장가 안 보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얼굴도 너무 잘생겼잖아요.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네. 네.